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이 뉴스를 안 다룰 수가 없죠. 오늘 음, 텔콘 주주분들 그리고 이두현 대표에 관심을 갖고 있는 비보존 주주분들, 루미마이크로 주주분들, 특히 뭐 텔콘보다도 비보존과 루미마이크로 주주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입니다. 뭐 방송을 직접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리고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방송 출연해서 이두현 대표가 이렇게 했던 얘기들 곱씹어보는 시간, 그리고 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이 있는지 같이 공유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두현 대표가 질, 받은 질문과 직접 했던 대답들을 이렇게 정리를 쭉쭉 해봤어요. 음, 총 아홉 가지 질문이 들어왔었고, 아, 이거는 이 첫 페이지는 질문은 아니고 이렇게 자막으로 나왔어요. 음, 듣, 듣고 보는 것보다 이렇게 정리된 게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만들어 봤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두현 대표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가 나왔어요. 비보존 대표고 루미마이크로의 최대 주주다. 루미마이크로는 이천이십 년 유월 사업 역량 확대 강화를 통한 경쟁력 증대를 위한 비보존 주식을 오백억 추가 취득했다. 비보존은 이천십칠 년 텔콘 생명과학을 흡수합병했고 물질 특허 등록을 완료했고 이천십구 년 비마약성 진통제 오피란제린 미국 삼 상을 진행하고 있다. 이두현은 루미마이크로의 일 대 주주고 <clears throat> 비보존은 루미마이크로의 이 대 주주이다. 바로 질문 들어갔어요. 비마약성 진통제 오피란제린, 사용하는 진통제가 많은데 왜 새로운 진-, 비마약성 진통제를 개발하고 있는가? 시장 사이즈는 얼마로 보는가? 원론적인 질문입니다. 이제 도입 부분이니까 그러겠죠? 음, 진통제는 많으나 소위 쓸만한 진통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증 강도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하는데 영에서 십 점으로 한다. 출산은 몇입니까? 출산은 십이다. 근데 뭐 개인차가 있어요. 그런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객관화하기 위한 자료로 이 점수, 톡, 통증 점수를 만든 거거든요. 말 맞다나 <coughs> 사람들이 하는 모든 출산이 다 십 점의 강도를 느끼진 않아요. 십 점도 있을 수 있고, 어, 이번엔 괜찮네. 뭐 세 번째 아이 낳을 때나 뭐 아이가 되게 작, <coughs> 작은 경우 얘는 뭐 삼 점, 사 점 이런 통증 강도도 있을 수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 그런 설명을 안 하셨어요. 출산은 십이다. 십 점은 상상 이상의 가장 강한 고통을 의미한다. 많은 부위에 화상을 입거나 특히 화상 후 드레싱할 때가 십 점이다. 드레시, 드레싱은 이제 상처 입은 부위를 이렇게 소독하는 걸 의미를 해요. 소독이 뭐 뭘 뿌리고 씻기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소독솜에다가 소독약 묻혀서 이렇게 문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상당히 강하죠. 어, 영에서 삼은 경도고 사에서 육은 중등도고 칠 점 이상이 중증, 아주 심각한 통증이다. 대굴대굴 구를 정도다. 통증, 통증 관련된 췌장암? 예전에 무슨 학교에 나온 적이 있어요. 암 환자가 이렇게 말기암 환자가 나왔는데 모르핀 약도 안 될 정도로 통증을 느끼시더라고요. 인생 자체, 일상 이십사 시간 내내 통증을 느껴요. 잠도 못 자요. 대부분의 진통제는 경증에 효과가 있다. 실제로 칠 점 이상의 통증에 효과가 있어야 한다. 어, 말씀드렸죠. 아까 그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모르핀도 안 들어요. 네. <coughs> 이게 마약성 진통제뿐이다. 그러니까 모르핀은 부자, 부작용으로 호흡 억제 및 중독 등이 있다. 어, 보통 수술실에서 수술하기 전에 마약성 진통제를 쓰거든요. 어, 흔히 프로포폴 아시잖아요. 프로포폴. 그 이제 그건 이제 진통제는 아닌데 그걸로 마취를 시키고 그 다음에 펜타닐, 뭐 모르핀 이런 마약성 진통제를 같이 투여를 해요. 수술, 수술 시작 전에 보통 투여를 같이 해요. 같이 하고 수술 중에 이 환자가 뭐 그 vital sign을 봤는데 혈압이 조금 오르, 아, 혈압이 오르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맥박이 빨리 뛰어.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거든요. 아니면 움찔움찔해. 그럴 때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음, 진통제를 좀 더 투여할 수도 있고 때로는 프로포폴을 좀 그 재우는 약을 좀 더 투여할 수도 있고 그래요. 예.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뒤에 나와요. 뒤에 이, 이걸 다룰 얘기가 나와요. 새 진통제 개발의 노력으로 아스피린을 개발했다. 아스피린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서도 판다고 하죠. 장기 복용 시 궤양을 일으킨다.
<clears throat> 경증 통증에만 든다. 뭐 두통이라든지 가벼운 두통이라든지 우리가 흔히 느끼는 치통 뭐 그럴 때 쓴다고 보시면 되고, 진통제랑 마취제는 많이 다릅니다. 근데 어, 가끔 아, 아, 또 되게 자주 헷갈려요. 예. 왜냐면 같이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취랑 진통제는 분명히 달라요. 그리고 수면제도 달라요. 우리 내시경 같은 거 할 때 수면 마취, 수면 마취 이러잖아요. 근데 수면제랑 마취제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수면 마취란 단어 자체가 틀린 단어예요. 수면 내시경 또는 마취 내시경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낫겠죠. 어떤 대형 병원 같은 경우에는 마취제를 써서 아예 이렇게 마취한 상태로 프로포폴 같은 걸 이용해서 마취한 상태로 내시경을 한 경우도 있고, 의료진들은 편하겠죠. 반대로 수면제, 미다졸람이라는 수면제를 투여해서 이렇게 내시경을 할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아셔야 될 게 프로포폴 같은 마취제는 마취제를 토, 통해서 이렇게 가벼운 시술을 할 때는 진통제를 잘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근데 큰 수술을 할 때는 당연히 이제 진통제가 투여될, 아, 좀 헷갈리긴 하는데 제 기억에 의존한 거라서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같이 투여를 할 거예요. 큰 수술은. 근데 그 수면, 수면 내시경을 할 때는 가벼운 수면만 시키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깨기도 해요. 중간에. 본인들은 기억 못할지라도. 그럴 때는 진통제를 같이 투여합니다. 미다졸람, 그 수면제로서 미다졸람을 투여할 때 투여하고 나서 바로 뭐 펜타닐이라든지 아니면 약간의 그런 마약성 진통제를 투여를 해요. 병원에 따라 되게 달라요. 그거는. 그런 병원들이 있습니다. 일단 그 정도 지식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경증 통증에만 든다, 아스피린은. 구십 년대부터 많은 제약사들이 비마약성이면서 비소염제면서 효능은 마약성급 진통제를 가지고 있는, 마약성급을 가지고 있는 나타내는 진통제 개발에 노력하고 있다. 근데 계속 실패하고 있다. 저도 사실 한 사 년 정도 전에 텔콘을 사, 샀던 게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내용, 내용을 그때 처음 접했어요. 그래서 좀 되게 급하게 첫 매수를 했었죠.
<clears throat> 되면 대박이죠. 예. 다른 유수의 대형 초매머드급 제약사들이 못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기전 자체가 되게 제가 알기로는 특이해요. 잘 이해가 안 돼요. 기존 그 의학 지식으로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성공한다면 이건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 암 신약 시장은 큰데 진통제 시장은 어느 정도라고 보는가? 항암제와 비슷하다고 본다. 약 백십조 원 정도이다. 실질적으로 항암제보다 크다. 가장 크다고 본다. 이건 왜 그러냐면 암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항암제라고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데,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용 항암제, 뭐 직장암용 항암제, 췌장암용 항암제, 위암, 위암용 항암제, 갑상선암용 항암제 다 다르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그 암의 발생 위치에 따라서 왜 발생했는지가 달라요. 그리고 그 예후도 상당히 다르고 많이 다르고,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암별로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리고 국가마다 다르고, 우리나라는 위암이 뭐 제일 발병이 자주 돼. 그리고 좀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대장암이 자주 많이 발, 발병을 해. 뭐 그렇게 다르겠죠. 근데 진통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암에 다 쓴다고 보시면 되겠죠. 간단히 봤을 때. 예를 들면 위암에 걸려서 위절제술을 해야 돼. 그러면 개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진통제가 들어가겠죠. 그 마취를 하더라도. 그리고 아주 간단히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시경을 할 때도 진통제가 들어가요. 마약성 진통제를 쓰는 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통제 시장이 당연히 훨씬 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약값이나 뭐 또는 그, 그 필요성, 그러니까 어, 만약에 위암을 고쳐야 된다. 그러면 위암용 항암제를 무조건 투여를 해야 되잖아요. 필수 요소잖아요. 근데 진통제는 경우에 따라서 필, 비필수 요소가 불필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꼭 필수적인 요소가 아니게 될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아, 나 마취 안 할 거야. 마취 또는 수면 안 할 거야. 그냥 일반으로 할 거야. 그럴 때는 그냥 국소마취, 리도카인이랑 국소마취제만 이렇게 입에다가 몇 번 뿌리고 하거든요. 진통제를 쓰진 않죠. 근데 오히려 그거는 또 시장이 더 크다는 <laughs> 말도 되겠죠. 예를 들면 사랑니를 뽑았어. 근데 사랑니를 뽑았는데 의사가 뭐 이거 약 처방해 드릴 테니까 아프면 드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다 진통제예요. 근데 오피란제린이 만약에 비마약성인 게 확실하다.
마약성 진통제의 최대 장, 장, 단점이었던 중독성과 어떤 호흡, 호흡 억제를, 억제 효과가 전혀 없고, 어, 부작용도 전혀 없다. 부작용이 말마따나 아스피린보다 덜하다. 그래버리면 아스피린도 대체를 하겠죠. 백십조 원 시장을 전부 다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저번에 어디에서 봤는데 그, 그 기사였나? 뭐를 잘, 자료를 좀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그 이 오피란제린의 기전이 어, 통증을 단순히 억제하는 게 아니고 우리 신경계에 작용해서 통증을 느끼는 걸 자체를 아예 차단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음, 내성도 훨씬 없고 모르핀 같은 경우에도 막 이렇게 중독돼가지고 말마따나 뭐 내 인생 통틀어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모르핀을 예를 들면 진짜 극단적인 예를 들면 내 체중의 한 십분의 일을 투여하면 내가 죽어. 내 인생 통틀어서 누적, 누적량이. 그러면 그 이상 못 쓰는 거거든요. 근데 오피란제린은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설명을 들은 적이 있어요. 전혀 뭐 내성 같은 게 안 생긴다. 그런다고 하면 뭐 일상생활에서도 먹을 수 있다는 거겠죠. 사소한 통증만 있어도. 이거는 제 거의 공상에 가깝고, 음, 실제로 그 내용을 그 기사였나 어디에서 이렇게 오피란제린에 대한 약물 소개해서 본 적이 있는데 그 정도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님이. <clears throat> 설마 뭐 진짜 그 정도 약이면 노벨상 받으시겠죠. 예. 근데 지금 비상장, 비상장 종목이고 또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약에 대한, 어, 약에 대한 자신감은 괜찮은데 약에 대한 맹신이 생겨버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어요. 이 백십조 원 중에 말마따나 한 오 퍼센트만 먹어도 오조 원이죠. 약 오조 원. 근데 점점 더 커지니까 한 십조 원 된다고 보고 십조 원 정도만 먹어도 저는 엄청 성공이라고 봐요. 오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먹어도. 그죠? 지난해 말에 뉴스를 접했다. 오피란제린 삼 상 실패했는데 원인을 설명해달라. 단번에 일 차 치료제의 개발을 욕심을 냈고 약에 대한 자신감도 좀 있었다. 일 차 치료제가 되면 시장 석권이 빠르다. 프로필이 릴라일리, 존슨앤존슨인데도 왜 욕심을 부렸냐. 시장에 대한 매력, 백십조 원에 대한 욕심이었겠죠. 약물에 대한 자신감, 두 가지다. 수술 시작 전에 투여를 했다. 수술 중에도 비마약성 진통제를 일 차 치료제를 투여했다.
마약성 진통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취제랑 수술 시작 전에는 마취제랑 진통제를 같이 투여를 해요. 대부분. 어, 일부 병원에서, 몇몇 병원에서 <laughs> 단어 선택이 되게 조심스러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수술 시작 전에 오피란제린을 일 차 치료제로 투여를 했다. 마약과 동일하게 하려는 욕심이 있었다. 아프지 않은 환자를 걸러낼 방법이 없었다. 영에서 삼은 보통 포함시키지 않는데 복부 성형술은 충분히 중증 이상의 통증을 유발할 것으로 예측했으나 삼십 퍼센트의 환자가 영에서 삼 퍼센트, 삼 정도의 통증 강도뿐이었다. 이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문장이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이건 댓글 부탁드릴게요. 복부 성형술이 충분히 중증 이상의 통증을 유발할 것으로 예측했어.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보통 복부 성형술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개복 성, 개복 수술인 것 같거든요. 개복 수술을 하면 개복 수술이 끝나고 나면 환자들이 지금 뭐 몇 점 정도로 아프세요 이래. 그러면은 보통 육 점이요, 뭐 오 점이요, 뭐 이렇게 대답을 했나 봐요. 제 생각, 제가 이해한 바로는. 그렇게 해서 이 복부 성형술이 충분히 중증 이상의 통증이다 해서 수술 전부터 오피란제린을 투여를 한 거야. 그래서 그게 나중에 수술 깨고 나서 어, 오피란제린을 뭐 지속적으로 투여하거나 뭐 한번 투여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점이요, 거의 안 느껴져요 이러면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열 명 중에 세 명의 환자가 사실은 영에서 삼의 통증 강도뿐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환자의 주관적인 자료고 통증의 표현이고, 이거는 실제, 그러니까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정, 이 정도 통증밖에 안 느껴졌던 거예요. 별로 안 아픈데 대부분 환자들이 어, 그렇게 느꼈던 거지. 한 오 점, 육 점 이렇게 느꼈던 거지. 그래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오피란제린을 투여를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아프지 않았던 거야. 그래서 영에서 삼 점밖에 안 되니까 영에서 삼 점이 제가, 저희가 보통 이렇게 찰싹 어디를 때렸을 때도 얼마나 아프세요 하면 아, 별로 안 아파, 괜찮아 이런 사람도 있고, 아, 아파 삼 점이야 이렇게도 하잖아요. 영에서 삼은 사실 유의미한 그 결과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는 약이 돼버렸다. 한마디로 통증 없는 환자의 진통제 시험을 했다. 어마어마하죠. 이게 천억짜리 임상시험이었어요. <clears throat> 나중에 재도전할 계획이 있냐? 이미 홈피에 공지했고 칠월 초에 첫 번째 환자 투여를 목표로 하고 있다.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 미국 현지 시각으로 공식적으로 재개했다. 환자 screening 했고 열 명 screening해서 여덟 명이 통과됐다. 여덟 명 이제 시작하겠죠. 아마 다음 주 초 정도에 첫 환자를 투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무난히 진행 중이며 첫 환자가 투여되면 공지할 예정이다. 시청자가 궁금한 내용이다. 루미와의 협업, 루미 대주주이기도 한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간단하다. 신약 개발 연구는 비보존, 생산 판매는 루미. 코스닥 상장 이후 생산과 판매 자금을 마련해서 루미를 통해 기존 제약사를 인수하여 생산 판매할 예정이다. 이게 다이누나를 얘기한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텔콘 제약도 처음에 나왔듯이 텔콘 생명과학도 흡수합병을 했었죠. 어쨌든 뭐 한, 한 개가 더 남았어요. 그럴 예정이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관계를 얘기하시던데 우회 상장을 고려하고 있는가? 우회 상장도 최우선적인 하나의 옵션으로 검토 중이다. 이게 뭔 말이에요? 최우선적으로 검토 중인지 하나의 옵션으로 검토 중인지 <laughs> 최우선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뜻 같아요. 상장 여건이 까다롭고 재무적, 법률적 검토도 필요하다. 루미와 비보존 양사의 양사 주주의 공동이익을 주는 방안으로 시뮬레이션을 진행 중이다. 모든 사람, 여기서 모든 사람은 루미와 비보존 주주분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이 오게 말씀하셨거든요. 모든 사람이 윈윈할 조건을 찾는 중이다. 찾게 된다면 우회 상장을 안 할 이유가 없다. 적극 검토 중이다. 오피란제린 이후에는 작년 말에 공지했는데, 공지했다시피 두 번째 진통제를 개발 중이다. 이, 삼 개월 후에 전임상 독성검사를 공식 진행할 거다. 그리고 참, 여기 첨부, 첨언에서 전임상 독성검사는 비보존 자체적으로도 했고 별 문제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음, 적응증으로는 이 약의, 이 두 번째 진통제 약의 적응증은 신경병성 통증이랑 약물 중독이다. 그러니까 이게 음, 신경병성 통증, 신경, 신경병으로 인한 통증을 차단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 신경 자체에 뭔가 병이 생겨서 통증이 나타난 거는 엄청 큰 통증을 말하거든요. 근데 그거랑 약물 중독, 진통제 시장보다 훨씬 큰 이 두 가지 적응증에 대한 약을 개발 중이다. 내년 사 분기쯤에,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쯤에 임상 일상 진입을 기대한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오피란제린과 같은 계열의 약물이다. 이것도 뭐 진통제라는 말 아닌가요? 그러니까 진통제만 더 개발하고 있다는 뜻 같아요. 오피란제린 특허가 완료되면 바로 대체할 수 있는 하나의 약물을 추가로 개발 중이다. 그러니까 어, 진통제 시장을 계속 이렇게 노리겠다는 뜻 같아요. 솔직히 셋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대박이죠. 오피란제린 성공하고, 이 두 번째 약, 약물 성공하고, 그 다음에 이 또 다른 <laughs> 물질 성공하고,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쯤 되면 이제 또 다른 약들을 또 이렇게 막 개발을 하시겠죠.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가? 오피란제린을 기대해도 좋지만 후속 파이프라인도 충분히 기대할, 기대할 가치가 있다. 이거 다 성공하면 뭐 과거 팔만 원? 팔만 원까지 갔었죠? 팔만 원 뭐 우습게 넘겠죠. 근데 성공 전에도 기대 심리로 아마 어마어마하게 올릴 겁니다. 오늘도 어, 비록 기사 전에 뭐 삼만 원 중반까지 찍었다가 기사 뜨고 나서 삼만 원 초반대인가 이만 원 후반까지 떨어지긴 했는데, 보통은 그렇게 좀 뭔가를 할 때마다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그 점을 다, 그 지점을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비보존이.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러이러한 뉴스들이 계속 뜨고 그러다 보면은 충분히 십만 원, 이십만 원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기대가 됩니다. 구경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뭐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도 루미는, 루미는 진짜 회사가 <clears throat> 나쁘진 않아 보여요. 제가 루미 주주는 아니지만 이두현 대표도 엄청 많이 이것저것 알아보고 해서 선정을 했겠죠. 꾸준히 차트 이렇게 꾸준히 안정적으로 갔어요. 안정적으로 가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삼천오백 원, 팔백삼십오 원까지 갔다가 다시 과거 이 지점에서 비보존 기대감으로 좀 더 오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시가총액 이천, 이천사백오, 사백억 원. 주식수가 좀 많긴 합니다. 근데 이것도 뭐 대주주 지분이 확고하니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죠. 이, 삼, 사십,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죠.
그럼 만약에 셀트리온이 비보존이 되고 셀트리온 제약이 뭐 루미마이크로가 된다. 공 두 개는 더 붙여야죠. 이천억, 이십조, 이십, 이십오조, 이십오조. <laughs> 그리고 비보존은 팔천억이니까 팔십조. 그 정도는 돼야 좀 어디 가서 주식한다고 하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요즘 삼성중공업 우도 엄청 오르고 있어요. 오르다가 이제 계속 투자 위험 먹고 막 그러니까는 그 오늘 드디어 신라섬유가 상한가 갔습니다. 신라섬유 품절주로 갈 거라고 한 일주일 정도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품절주. 이거 또 양지사였나? 양지사도 품절주인가? 유명한, 그러니까 네임밸류 있는 애들이 결국에는 먼저 가요. 양지사 유명한 애들 있죠. 저는 뭐 사고팔고 하기 좀 그래서 트라우마가 있어서 사고팔고는 안 해요. 음, 오늘 그리고 상한가가 서른한 종목 갔어요. 저 이렇게 많이 상한가 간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잡소리가 길어졌는데 오늘 비보존 스토리 이두현 대표의 방송 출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